더 이상 그쪽이랑 할 말 없네요.
저 지난번엔 제가 그 댁에서 한 행동은 사과드릴게요.
저한테 물까지 끼얹으면서 꽃뱀 취급할 땐 언제고 갑자기 왜 이러세요?
그땐 제가 이성을 잃고 잠깐 흥분을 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지금 우리 남편이 나한테 이혼을 요구하는데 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. 그쪽이 우리 남편한테 정말 아무 감정이 없다면 제발 저한테 돌아가라고 얘기 좀 해줘요.
됐고요. 전 두 분 사이에 더 이상 끼고 싶지 않네요. 가볼게요.
저 제발 우리 남편이 저한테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제가 그쪽한테 심하게 했다고 남편이 생각하나 본데 그런 거 아니라고, 그쪽이 저를 오해했다고 그렇게 얘기 좀 해줘요. 제발 이렇게 부탁할게요. 저 절대로 그 사람과 못 헤어져요. 그러니 그 사람이 제 남편으로 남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. 네?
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저하고 댁의 남편하고는 아무 사이 아니에요. 그러니 그 얘기는 아저씨한테 직접 하세요.
저...
KBS.